봐봐.
어, 맞네. 어, 어, 세 개 여기도 있다.
먹어, 두 개, 세 개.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오늘 보니까 여기 유명한 유튜버들은 다 왔어, 여기.
괜찮아.
어, 오늘 여기 내가 아는 유튜버만 해도 몇 명이 왔어요. 오늘 하나, 둘, 나까지 셋, 넷, 네 명인가 봐. 네 명, 다섯 명? 하여튼 허리 뽀사지게 했어, 허리 뽀사지게. 오늘 또 새벽같이 출근. 어우, 달 떴네. 가로등인지 보름달인지 모르겠다. 아무튼 보름달이 환하게 떴어요.
그 잘 좋은데.
왜 옷을 하나 벗어서 여기다 태우면
아우, 여기 고무 타는 냄새 나는데요?
발이 시렵긴 한다. 괜찮아. 내 발만 안 타면 돼.
왼발이 목표? 네.
나 오늘 팔십 마리.
팔십 마리? 우리 서방님은
나는 있는 대로 잡는 거야.
맨날 그래.
난 목표 팔십 마리.
<laughs> 나는 그럼 사십 마리.
아, 주는 만큼 잡는 거지, 뭐 내가.
<laughs>
네, 사십 마리는 너무 약해.
자, 갑시다. 오늘 자기 백 개? 어, 나는 사십 개, 오십 개.
이게 목숨을 잡으면 안 돼.
<laughs> 앞에 구멍 열린 거 확인하고 그 옆에서 캐야지 살짝.
아, 미쳐버리겠네.
<laughs> 잡으셨네.
선빵 때렸네.
세 마리인데?
그러니까 잡았어.
응. 심지어 큰데? 가장 먼저 발견.
잡아.
<laughs>
해? 오케이. 돌밭이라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파도 될 거야. 그거 잡아.
살조개 하나 잡고.
아니, 물 쌌어.
응.
백 퍼센트 개조개야.
이십 센티미터 아직 안 팠나요?
더 판 거 같은데.
<laughs> 아, 있다.
계속 파봐.
아니, 살조개인데? 저기, 저기 고수님이 분명히 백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살조개네. 무조건, 무조건 나와.
<laughs>
있잖아. 아니야?
아닌데? 바로 이사 간 걸로. 일단 나는 내 거 하러 갈래. 잠깐만. 아, 여기 있다. 여기, 여기 구멍. 여기, 어, 구멍 하나. 자기가 칼려?
어,
어, 이리 와봐.
어디?
여기.
아, 저거 있다.
응.
어, 여기 있네. 촉수, 촉수가 있었는데?
응.
어? 어, 분명히 촉수가 이렇게 깊이 들어가나?
여기 있었는데?
응.
여기.
알겠다. 오, 크다. 우와. 개시부터 엄청 크다.
와.
아싸. 이건 내 거. 내가 발견했으니까 내 거야.
음,
<laughs> 아싸. 하나. 또 이거 돌을 뒤집었더니, 응, 요거, 요거 구멍.
이쪽으로.
여기. 아자. 아자. 자, 여기도 하나 있네. 여기 너 덮어놓고. 이렇게 해갖고 오늘 파겠어? 이렇게 하나 파기 힘들었어? 팠어?
아, 없어? 아니, 아니.
아니, 분명히 여기는 확실했는데 없네. 아니, 이렇게 깊이 있을 리가. 와, 캤다.
있어?
에이, 죽었어.
가짜 뭐. 죽은 거?
죽었는데? 응, 응. 아니? 네, 얘도, 얘 가짜들 이렇게 많지? 음, 우와, 큰 거 겠네. 이렇게 이렇게 물 쏴야지. 아싸.
시래기 국물도 있고.
응. 오케이.
야?
여기 것 같아. 여기 것 같아요. 예? 어? 아, 있다. 있다. 아싸. 여기는 쉽게 하나. 쉽게. 아싸. 에이, 나는 오늘 왜 이렇게 다 죽은 들만. 너도 죽었지? 얘들만 다 캐는 거지?
아이고, 물가도 어딘지 모르겠네.
아, 물을 쌌는데?
응.
물을 싸면 백 퍼센트 텐데?
어딘지 구멍이.
그러게, 오늘 신통치 않은데?
물대포가 컸는데, 아.
그럼 백 퍼센트인데?
응.
성공하길 빕니다.
아유, 언제 까봤어?
<laughs> 구멍이 나는 왜 안 보일까요? 왔어요? 오.
죽은 거야? 죽은 놈?
아니, 오늘 이상하게 죽은 게 많이 보여. 오늘 사람이 엄청나게 많아가지고. 이거 보세요.
그러게, 아우.
사람이 진짜 많아. 오, 여기 못 샀어.
요, 요거 설마 또 뭐,
아니야, 설마.
여기 하나 있어.
응, 거기 있을 거야. 에이, 거기 뚫어버리니까 물이 많이 나오는데. 잡으면 얘기하세요. 나 커피 가지러 가야 돼요.
아이고, 못 찾겠네.
<laughs>
아,
쉽지 않아요. 오늘 백 개? <laughs> 백 개 쉽다 그랬죠? <laughs> 아싸. 하나 나왔어요. 또 하나 있나? 한번 더 뒤져보고. 일단 하나만. 하나만. 아싸. 일단 하나. 그래도 깊어. 깊이 있어. 아싸, 나왔다. 어, 그래, 나왔어. 어? 아싸. 살, 살조개인데? 살조개 밑에 계속 있을 거야. 아, 그렇지. 아싸. 아싸. 살조개. 여기도 하나 구멍인데. 아싸. 네, 나왔어요. 봐봐. <gasps> 세상에. 이야, 대박 큰 거 캤네.
진작 이쪽 해야 되는데.
세상에. 축하해. 내 거. <laughs> 아이고, 이거 다 깨먹었어. 어, 거기도 있네.
여기도 두 개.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이거.
응, 세 개.
그러면은
하나, 둘. 여기지. 요거.
예.
아니, 이거 가는
오, 여기 또 있다. 대박 건졌는데? 대박 포인트?
요거 두 개인 것 같은데, 이거.
어, 어, 그런 것 같아. 자, 여기 갱도 큰 거 있어요. 응. 개조개 캐야 되는데? 이거 딸기지 아닌데? 어. 이거 있으니까, 이거 봐. 이 갱 큰 거 봐.
응.
이렇게 쳤고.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다른 데로 가셔. 서방님이 캔가? 아이고, 거기 한 군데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하나 깨졌고. 그리고 갱이, 여기에 갱이 있어. 모르게 엄청 많아. 이거 봐요, 모르게. 돌, 너는 돌이. 예. 여기도 있네. 여기도 있네. 아, 이거는 또, 어, 여기도 있는데?
나왔어?
아, 아니요. 저기가 구멍이 다 뚫렸어. 근데 저기서 돌이 흘러가지고.
응.
아니, 나왔어? 아싸. 와. 일 타 이 피. 여기도 있어, 여기도. 응. 응. 응.
응.
야, 여기 물까지 쌌는데?
어?
여기 물까지 쌌는데?
그거가.
아닌데. 어, 진짜 이상하네.
나.
이거 확실해. 구멍 있는데, 여기가는 물까지 써보라고.
여기 뭐.
<laughs>
바뀌었구만.
아, 다 캐놓고. 아, 알았어. 들어가고, 들어가고.
자, 여기 하나 서.
야, 저기.
아, 좋아요.
그만,
허리가 아파, 허리가.
그만해, 이제.
허리가 아파요, 허리가 아파요. 여기가 지금 구멍이 되게 많아요. 여기서 몇 개를 캐야 되겠어. 적어도 서너 개. 가자. 일단 하나. 어, 두 개. 아이,
요거야?
참, 어, 주변에 다 있어, 구멍. 구멍 몇 개 깨져. 아, 거기 하나 있고. 밑에 다였어. 일단 세 개,
여기.
네 개.
입니다.
구멍은 다섯 개였는데 일단 세 개만. 그래도 나 많이 캤어. 내가 일 년 먹을 걸 캘라고 그랬는데. <laughs> 아무튼 오늘 또 고생하셨습니다. 나가면서 조금 더 캘려면 캐고. 오늘 가성비 없는 개조개.
여기다 더, 더.
잠깐 한 쉬어볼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왕자.
이거 자기가 캔 건데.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이건 아니고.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개. 나머지는 살조개.
가면 여기다 같이
스물여덟 개. 어쨌든 간에 사십 개는 못했어. <laughs> 자기는 백 개 하라 그랬더니 자기도 한 사십 개 했나 보다. 그치?
이렇게 하면 언제 오늘
죽어. <laughs> 아, 진짜 열 개 캤다고?
한 열 개 하다가 열 개만 더 너무 깊이 들어가 있고 힘들어.
예.
저기 한두 개만 잡고 노, 노, 노가다 하면 끝났어.
어, 없네?
없어요?
어머.
또 저거에
자, 개조개 삼겹살. 자기는 개조개, 나는 삼겹살. 음, 감사합니다.
고생했네.
자, 짠! 고생하셨습니다. 음, 개조개 큰 거. 음, 맛있겠다. 음, 간장.
먹어. 내가 그 큰 거 하나 두 개 켰나?
음, 관자가 엄청 고소해요.
맛있다.
국물까지 먹어야죠.
응?
개조개는 국물이야. 음, 맛있어. 그냥 아무것도 안 넣고 이번에는 치즈만 넣고 먹었어요.